점심 먹으러 만복 기사 식당에 왔습니다. 우리 고대 친구들이랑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한 번 더.
저희는 카페에 나와서 사진 찍고 닭강정 사러 왔습니다. 퓨스 닭강정 사려고요. 줄 서는 중.
이스를 제육.
<laughs> 진짜 하지 말라.
두 마리?
어? 아니, 저거 한 마리 반.
야, 소스 뭐 할 거야?
저기 앞에 와, 저희 한 마리 반짜리야.
네.
푸는 호떡이 왔는데 줄이 와, 여기 처음 와봐요. 예, 잘 먹을게요. 서울. 알레 포르자 울산, 포르자 울산. 가자. 와, 여기 멘트 한 명도 없다. 이거 파울이지. 오케이, 파울. 아, let's go 울산.
울산 1대0. 와, 나이스. 여기서 툭 올려주고 헤딩. 아, 잘했다. 주민규 선수가 골 넣었어요. 1대0. 주민규. 아. 전반전 1대0으로 끝났고요. 이제 후반전 시작합니다. 파이팅. 가자, 지현! 아, 위험해, 위험해. 지금 5분 남은 상태고 1대1입니다. 아, 한 골만 넣자, 제발. 힘을 내라, 울산! 힘을 내라, 울산! 우와! 다행이다. 오! 추가 시간 8분 줬고요. 지금 4분 지났어요. 프리킥 상황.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이제 3분 남았다. 추가 시간. 지금 코너킥 상황이에요, 코너킥. 아, 제발, 하나만 해보자. 제발. 머리! 아! 근데 좀 골키퍼 잘 나왔다. 지금 연장 전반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전반 1대1 연장전이고요. 승부차기만 안 가길. 이게 진짜 체력 싸움이야. 너무 힘들어. 이제 추워.
필수태.
손난로 필수. 저도 있어요. 하나만 하자. 지금 후반전. 지현 오빠 화이팅! 뛰어라!
자, 여기서 하나 하자. 올라가! 아니라고 파울! 왜? 파울이지, 파울이지. 불었어? 축구는 연장까지 가서 3대1로 졌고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저녁 메뉴는 감자탕. 날이 추워서 감자탕 먹으려고. 안녕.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밥은 살을 다시 넣고 그리고 밥을 말아줍니다.